안녕하세요. 저희는 핑거댄스 크리에이터 소니토비입니다. 핑거댄스 저희 튜토리얼 설명 영상과 함께라면 어렵지 않습니다. 먼저 손가락 스트레칭부터 들어가도록 할게요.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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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. 지금부터 교실에서찾은희망 시즌2 핑거댄스 안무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 자세는 세 번째, 네 번째가 다리 역할을 하고 두 번째 새끼손가락이 양쪽 팔 역할을 하며 양쪽 다리는 벌리고 양쪽 팔은 접은 자세입니다. 먼저 고개를 끄덕인다는 느낌으로 손바닥을 움직이며 7번 리듬을 탑니다. 하나, 둘, 하나, 둘. 양쪽 팔을 아래에서 위로 올려주는 느낌으로 양손을 올린 채 손바닥을 움직이면서 하나, 둘 리듬을 탑니다. 한 박자 쉬고 양쪽 팔을 모은 뒤 하나, 둘 손바닥을 움직입니다. 양쪽 팔을 활짝 편 뒤 손바닥을 까딱까딱 리듬을 타다가 서로 안쪽 손을 사용해 바닥에 끄적끄적, 다시 어깨동무 느낌으로 손잡은 뒤 고개를 끄덕입니다. 기본 자세로 돌아온 뒤 한 박자 쉬고 양쪽 팔을 위아래로 타자치듯이 하나, 둘, 셋, 넷 흔들다가 기본 자세로 멈춰줍니다. 한 박자 쉬고 오른쪽 팔을 앞으로 쭉 뻗습니다. 기본 자세로 한 박자 쉬고 오른쪽 다리를 한 발자국 앞으로 내디디며 모아준 뒤 양쪽 팔을 활짝 펼쳐줍니다. 리듬을 타다가 서로 손이 마주보고 깍지를 끼며 안아줍니다. 기본 자세로 돌아온 뒤 리듬을 타다가 양쪽 팔을 왼쪽, 오른쪽, 중앙 쪽 순서로 힘있게 올려줍니다. 기본 자세에서 고개를 끄덕인 뒤 손을 감싸듯 모아 안아주고 그 자세 그대로 왼쪽 방향부터 귀엽게 흔들어줍니다. 기본 자세에서 리듬을 타다가 서로 안쪽 손을 겹쳐 어깨 동무하고 리듬을 타다가 손을 다시 원래 상태로 접으면서 기본 자세로 돌아옵니다. 기본 자세에서 양쪽 팔을 아래서부터 쓱 쓸어 올려주며 서로 마주보며 한 명이 상대방에게 손가락질을 하고 상대방은 반대편 팔로 손가락을 건네 악수를 합니다. 기본 자세로 정면을 본 채 손바닥을 움직이며 하나 둘 리듬을 타다가 양쪽 팔로 타자치듯 번갈아 흔든 뒤 다시 쫙 펼쳐줍니다.
한 박자 쉬고 기본 자세에서 양쪽 팔을 힘있게 앞으로 뻗어줍니다. 뻗어준 상태를 유지하다가 기본 자세로 돌아온 뒤 손바닥을 접어 인사합니다. 이 부분은 가사가 반복되는 구간입니다. 앞에 안무를 참고해주세요. 기본 자세에서 오른쪽 팔, 왼쪽 팔 번갈아 힘있게 쭉 뻗었다 접어줍니다. 그리고 오른쪽 다리와 왼쪽 다리도 같은 방향으로 움직입니다. 서로 팔을 모았다가 다시 펼쳐줍니다. 이 부분은 가사가 반복되는 구간입니다. 앞에 안무를 참고해주세요. 후렴구 사이에 뒤를 돌았다 정면을 바라봅니다. 여러분, 힘들죠? 포기하지 말아요. 우리도 처음에 힘들었어요. 이렇게 연습하면 더 쉽게 따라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손바닥을 접은 상태에서 이렇게 양쪽 발을 벌려주고 왼쪽, 오른쪽 반복해서 접었다 펴주는 걸 연습해주세요. 그리고 양쪽 팔을 같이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를 반복해주세요. 근데 여러분, 왼손과 오른손 중에 더 잘 되는 손이 있을 거예요. 잘 되는 손으로 더 연습해주세요. 여러분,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화이팅!